한 남자가 있었습니다. 인생의 모든 걸 걸었지만 결국 빈손으로 추락했죠. 그의 손에는 빚 독촉장이 들려 있었고 통장에는 0원이 남아 있었습니다. 10번 넘게 면접에 떨어지고 남은 건 바닥난 자존감뿐이었습니다. 친구들도 하나둘 연락을 끊고 그는 세상에 혼자 남은 기분이었습니다. 결국 그는 노숙자가 되어 길거리에서 밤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쓰레기통을 뒤지던 그에게 한 아이가 말을 걸었습니다. 아이는 조용히 말했습니다. 아저씨, 우리 아빠도 예전에 힘들었어요. 그날 밤 그는 오랜만에 눈물을 흘리며 잠에 들었습니다. 다음 날 아침 그는 눈을 뜨자마자 메모장을 꺼냈습니다. 그는 메모장에 이렇게 적었습니다. 내일은 오늘보다 나아질 수 있다. 그날 이후 그는 매일 한 줄씩 다짐을 적어 내려갔습니다. 문장들은 점점 짧아졌지만 그의 희망은 점점 더 커져갔습니다. 작은 행동이 쌓여 어느 날 누군가의 눈에 띄기 시작했습니다. 한 여성이 다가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. 혹시 도와드려도 될까요? 그녀는 그의 이야기를 듣고 놀라움과 감동을 감추지 못했습니다. 그녀는 자신이 운영하는 출판사에 그를 초대했습니다. 출판사는 그의 노트를 원고로 삼아 책 출간을 제안했습니다. 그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떨리는 손으로 계약서에 서명했습니다. 그의 손끝에서 시작된 문장들이 세상으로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. 그의 첫 책은 출간과 동시에 베스트셀러에 올랐습니다. 그는 방송에도 출연하며 자신의 이야기를 세상에 전했습니다. 사람들은 그의 진심 어린 이야기에 울고 웃었습니다. 인터뷰 말미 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. 난 단지 포기하지 않았을 뿐이에요. 그 말은 수많은 이들의 가슴에 깊이 박혔습니다. 그리고 그는 다시 조용히 노트북을 열었습니다. 이번에는 누군가를 위한 책을 쓰기 시작했습니다. 그에게 있어 글쓰기는 이제 생존이 아닌 나눔이 되었습니다. 그의 글은 또 다른 이의 어둠 속에 빛이 되었습니다. 누군가의 포기 직전에 그의 문장이 손을 내밀었습니다. 그의 인생은 망한 게 아니었습니다. 단지 아직 끝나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.